이건 선언입니다. 필리핀 정부가 에너지 게임의 룰을 통째로 갈아엎었습니다. 입찰 생략, 절차 생략, 직접 계약, 민간 기업 바로 끌어들임. 이게 지금 필리핀이 하겠다는 첫 번째 원자력 발전소 이야기입니다. 경쟁 입찰 생략 공식화. 이 말은 뭐냐고요? 정부가 그냥 마음에 드는 기업 하나 찍어서 원전 사업 줘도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게 시장 경제입니까? 물론 정부는 말합니다. 투자자 유치하려면 시간 줄여야 되고 불확실성 없애야 되고 신기술을 빠르게 들여와야 한다. 그럴듯합니다. 그럼 왜 다른 나라들은 다 입찰 절차 지키고 감사받고 규제받고 합니까? 필리핀 에너지부는 2032년까지 200메가와트, 35년 2600메가와트, 2050년엔 무려 4100메가와트 원전 왕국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시작은 뭐냐? 입찰 생략하고 그냥 바로 계약하겠다. 이건 그냥 뭐다? 몰빵이다. 판 깔고 딜러 마음대로 게임의 룰도 없이 무제한 판돈 올리겠다는 소리. 더 놀라운 건 이걸 둘러싼 기술들입니다. SMR, MMR, FNPP 들어는 봤습니까? 소형 모듈 원자로, 마이크로 모듈 원자로, 그리고 부유식 원전. 부유식 원전이 뭐냐고요? 배 위에 짓는 원전입니다. 태풍 한번 오면 도대체 어떻게 할 건데요? 여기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 한 분이 필리핀에서 이런 말 하셨습니다. 필리핀은 대형 태풍 경로 국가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이 해안과 강 인접입니다. 원전이 들어서면 지진보다 물이 더 위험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싱크탱크 CED는 이 정책에 대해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재생에너지 1200기가와트 잠재력이 있다. 굳이 원자력까지 도입할 필요가 없다. 해 뜨고 바람 불고 필리핀엔 무한한 햇빛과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사고 한 번 나면 돌이킬 수 없는 기술을 입찰도 없이 밀어붙입니까? 여기서 정답은 딱 하나 나옵니다. 민간 투자, 돈, 그리고 신속, 딜레마입니다. 투자 받으려면 느리면 안 되지만 안전하려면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경계선이 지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한국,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미 들어갔습니다. 기술협력, 타당성조, 이 말은 뭐다? 이미 움직이고 있다. 자, 작심이는 여기서 질문합니다. 이게 정말 필리핀 국민의 결정입니까? 아니면 투자자와 로비스트를 위한 설계입니까? 진짜 묻고 싶습니다. 에너지부는 말합니다. 원전이 들어서면 전기요금 내려갈 수 있다. 또 나왔습니다. 언제나 들어본 말, 전기료. 그런데 여러분, 전기료는 원전 때문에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독점 구조 깨야 내려갑니다.
배전회사가 경쟁 없이 계약 맺으면 요금이 내려갑니까? 당연히 올라갑니다. 당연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에너지산업개혁법 28은 말합니다. 모든 전력 계약은 경쟁 입찰로 해야 한다. 그럼 이건 법 위반 아닙니까? 아니면 법은 그냥 필요할 때만 지키는 가이드라인입니까? 저는 이런 원전 정책 절대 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입찰 없이, 검토 없이, 투명성 없이 추진되는 방식에는 강하게 반대합니다. 필리핀은 이제 시작하는 나라입니다. 원전 하나 잘못 시작하면 한 세대가 고통받습니다. 정말 원한다면 정정당당하게 경쟁 붙이세요. 한국이든 미국이든 프랑스든 일본이든 기술로 이익이 아니라 안전이 먼저입니다. 먼저입니다. 지금은 투자의 시대가 아닙니다. 신뢰의 시대입니다. 작심이 뉴스는 눈앞의 돈보다 100년 뒤의 후회를 먼저 보는 눈을 잃지 않겠습니다. 이상 작심이었습니다.